안녕하세요. 기르지않는 농부예요. 오늘은 여행을 시작했는데 첫 번째 식사로 순창에 유명한 2대째 순대집을 왔어요. 이 집은 제가 손가락 안에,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맛있게 먹은 집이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순댓국이 나왔어요. 순대가 아주 푸짐하고요. 어우, 저는 이 집 순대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진짜 이 집 순대는 너무너무 맛있어요. 여기다가 새우젓을 조금 올리고 매운 고추를 좀 올리고, 이 집에 또 특별한 게 솔 부추무침이에요. 이걸 듬뿍 올려가지고, 이 집 순대는 새우젓 좀 올리고 부추 좀 올려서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제가 먹은 피순대 중에 정말 손가락 아니 최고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너무 맛있어요. 순창의 2대째 순대집에 꼭 와서 드세요. 이 부추무침이 이 집의 킥이에요. 들깨가루가 들어갔는데 너무 고소하고 짜지도 않고 싱거우면서 너무 맛있어요. 이것 때문에 순대를 계속 먹게 돼요.